뭐 이상하네요.
얼굴이 없어.
직원이야, 직원.
아, 우리가 물건을 훔쳐간다고 생각하고 오는 거 아니야?
국민 구해줘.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세상의 모든 재미 마리아와 게임들.
잠깐. 국민이 또 나를 불렀는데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국민?
여기 있어.
국민 이거 뭐야? 여기는 또 뭐야? 잠깐만, 변기 속에 괴물들이. 여기 이상한 곳이야 또. 국민 어디 갔어?
국민 벌써 나갔어요. 빨리 따라가봐요.
잠깐만, 또 여기를 나가라는 거 무서운 데로? 잠깐만, 여기 뭐 하는 데야?
구멍으로 기어 들어갔거든요. 국민 어디 갔어? 같이 가야지.
쭉으로 저기로 가봐 지금.
지금 가.
어머!
자, 아빠,
거기 아니야. 무서워, 무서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여기.
이 구멍, 이 구멍, 이 구멍.
이 구멍?
길이 없는데.
길이 없는데?
여기 비밀 공간 있잖아.
우와!
에? 아, 진짜 국민이 여기서 있었던 거야?
잠깐만. 국민 여기 또 어디야? 뭐 하는 곳이야? 이건 뭐지? 고치래.
지금 고쳤더니 문 열렸어.
문 열렸다.
근데 국민이 어디 갔어?
국민 어디 갔어? 국민 아빠 따라와 빨리. 여기 가보자.
응?
무슨 창고 같은데?
이케아인가요? 이케아?
예키야, 예키야. 이거 뭐야? 우와, 물건 엄청 많아 여기. 다 가져가자.
국민아, 이거 모으면 되는 거야?
와, 도망가.
뭐야?
국민 무슨 일이야? 국민이 위험에 빠졌나 봐.
뭐 이상한 애야.
얼굴이 없어.
직원이야, 직원.
아, 우리가 물건을 훔쳐간다고 생각하고 오는 거 아니야?
살려줘.
국민아, 빨리 도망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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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갇혔죠?
어디?
어떡해.
안 돼. 국민 구해줘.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쫓아온다. 국민 안 돼. 죽으면 안 돼. 나 때린다 막.
국민이 있는데 빨리 와.
아,
죽어줘.
어디 죽으면 안 돼. 아!
국민이가 어디에 있는 거야? 국민아, 길 알려줘야지. 너 어디에 있어?
여기요.
국민, 아빠 좀 이런 무서운데 좀 데리고 오지 마.
여기 봐봐.
국민 따라가, 빨리.
알았어, 따라갈게.
여기 문 열어.
여기도 길이 있다고?
여기 나갈 수 있어? 우와.
뭐야?
뭐, 잠깐만, 나 폭탄이 있는데.
이렇게 새로운 공간이 있다니.
여기 밑에 봐.
어디?
혹시 거기서
와.
아, 이게 있었네.
이거 먹어? 아!
아, 저길 건너가 봅시다.
그래서 건너서 가보자. 뭐야, 깜짝이야. 아, 스킨으로 변신할 수 있어.
아, 그렇네.
맞아.
이제 마리아님도 진짜 무서워졌거든.
<laughs> 내가 저 <laughs>
아, 뭐야? 아니, 국민이 일단 따라갑시다. 오!
이거 무슨 방이야? 국민 아빠 봐봐.
아, 저것도 친구구나.
아빠의 모습을 봐봐.
아빠 어때? 아빠 지금 못 찾는 것 같은데? 국민 아빠 여기 있어.
아빠야!
아빠라고!
아빠라고, 너.
저거?
아빠가 변기야, 지금.
오, 이상한 애 먹었다. 뭐야? 뭐? 오! 국민 아빠 봐라.
국민 아빠 바뀐 거 봤어?
<laughs>
안녕?
뭐야?
뭐, 국민 어디 갔어? 뭐야?
카메라 괴물이다. 카메라 괴물. 아빠가 더 무섭지? 점프. 잠깐만요. 제 몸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스킨?
이거 뭐야? 오! 오! 잠깐만.
오, 됐다. 아, 다시 돌아올 수 있네. 국민, 망치야. 어때? 이 망치로 뿌개보자.
부숴봐요. 그러니까 여기는 망치가 되는 게 아니야. 여기가 망치네.
아, 뿌겠다. 국민, 왜?
잠깐만! 여기 들어가야지.
들어가 보자.
지금 기어간다.
오, 열렸다.
열렸다.
잠깐만, 국민.
옮길 수 있대, 옮길 수 있대.
오. 아, 이게 숨겨져 있는 스킨들이 나오네.
길이 있어. 지금 파란색 문이랑 빨간색 문인데 어디로 가야 되지?
국민 어디로 갖고 와?
팔등문.
파란색 문 갑시다.
오, 뭐야?
뭐야? 여기 뭔가 미끄럼틀 같은데?
이거 뭐지? 미끄럼틀인가? 미끄럼틀이야!
가자! 더 가지진 않고 그냥 막힌 미끄럼틀이네.
막히자.
I need clue. 단서가 필요하대요. Clue, 저거 단서, 저기, 아, 단서가 아니고 저 끈 말하는 거 아니에요?
뭐다. 어디?
여기에 맞는 툴을 선택, 툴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툴을 찾으러 갑시다.
야?
이 방 말고.
국민 가자, 이제 나가자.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가요, 근데?
뭐야?
국민, 어떻게 나가, 우리? 갇혔어. 국민, 어떻게 해, 우리?
텔레포트로 가야죠.
구미 캐릭터가 바꿨는데요?
국민 바뀌었다고? 그럼 아빠도 한번 멋있게 변신해서 한번 가볼까? 그럼 아빠는 경찰 변기, <laughs> 경찰 변기.
너무 큰데?
<laughs> 너무 큰데?
아,
잠깐만, 국민 어디가? 같이 가! 그럼 우리가 이렇게 변신됐으면 괴물들도 무서워하는 거 아닐까?
전혀 안 무서워하잖아요, 지금.
전혀 안 무서워해! 전혀 안 무서워해, 우리를. 도망가자.
여기 봐, 여기.
Pool room.
나 다시 일로 왔어.
Pool room, pool room.
수영장으로 가볼까? 수영장이야. 그럼 우리 수영장에 맞는 스킨으로 변신을 하자. 난 이거 할래. 엄청 크네. 어허, 난 물에 안 빠지지. 오로로로로.
진짜네?
국민애는 도깨비처럼 돼버렸네.
여기 수영장에 빠지는 구멍이.
저 구멍이다.
이건가? 이건가? 오오오오오 오,
아, 뭐야, 국민이가 새로운 길을 또 알려줬어. 여기도 연결돼.
뭐야?
키 찾았다.
키 찾았어. 이제 문으로 들어가 보자. 일로 와, 국민. 나는 집으로 변할래, 그러면. 안녕, 국민. 변신하는 재미가 있네, 국민. 너무 재밌는 곳에 아빠를 데려다 준 거 아니야? 안녕? 잠깐만, 얘가 그러면 문을 열고 올라갈 수가 있나? 너무 사이즈가 커서 지금 갈 수가 없는데? 안 되겠다. 다시 변신해야겠다. 너무 크다, 얘는. 변신!
아빠, 근데
아하, 하하. 수영하고요. 국민, 우리 빨리 들어가 보자. 어딨어?
여기로 들어가자.
아, 그래. 거기로 들어가보자. 문 열어봐. 뭔 소리야? 소리가 무서워. 됐다. 무서워.
여기 비밀 공간이다.
길이 많은데?
아까 왔던 데다, 우리. 여기 가보자.
지금 들어가 보면, 저 밑에 뭐가 있다는 건가?
그런가? 도라에몽이다, 도라에몽. 잠깐, 그러면 이거 뭐지? 응?
응?
없는데?
가짜인 것 같은데?
응? 여기 그냥 그거 찾는 건가 보다. 그러면 가자. 나가자. 나가면.
근데
어디? 어디 갈까?
여기 안 가본데.
우리 텔레포트로 한번 가볼까? 뿅? 점프맵이다, 점프맵! 점프맵! 떨어지지 말고 올라가 보자.
근데 저기
됐어! 국민 아빠 여기까지 왔어. 너무 무서워. 왔다! 구했다! 저기, 뛰어, 뛰어. 뛰어! 아!
<laughs>
하고 나가자 이제.
너무 많은 거를 놓치고 가했다.
여기 안에 들어가면 왜 이 강아지가 나온대? 우리 맨 뒤에 가보자, 맨 뒤에.
여기도 뭐가 되게 많아. 팀워크야. 같이 밟으면 뭐가 돼. 들어가. 네, 아빠 밟고 있을게. 들어가. 밟아, 들어가. 들어가. 안 돼! <laughs> 아빠 못 들어가. 지금 국민이가 아빠 진짜 새로운 곳에 뭐 데려왔는데 진짜 여러 가지로 다 변신할 수 있는 곳이 너무 재밌다. 국민 잠깐. 국민이가 변한 것 중에서 가장 멋있는 거 하나씩 우리 한번 해볼까? 아빠도 가장 멋있는 거 한번 찾아볼게. 가장 마음에 드는 괴물로 변신하기. <laughs> 국민, 우리 이렇게 괴물로 이렇게 변신할 수 있는 곳에 왔는데, 국민 다음에 또 우리 여기 놀러 와가지고 더 많은 괴물을 한번 찾아볼까?
네!
여러분들은 어떤 괴물들을 모았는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백룸에서 또 만나요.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